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기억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주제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혹시 내가 치매에 걸리면 어쩌지 하는 걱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 가끔 텔레비전에서 치매 환자의 이야기를 보거나 이웃 어르신이 기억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무거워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의학 연구와 많은 사례들은 단순히 유전이나 운명에만 치매가 달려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활 습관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특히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할 수 있는 아침 루틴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되는 방법들이에요. 그러니 편안히 앉아 마치 라디오를 듣듯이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서울 변두리에 사는 75살 민호 어르신의 하루는 항상 비슷했습니다. 아침 9시가 넘어서야 겨우 눈을 뜨고 대충 세수를 마치고 나면 거실 소파가 그의 첫 번째 목적지였습니다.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돌리다가 뉴스나 예능 프로그램에 시간을 보내곤 했지요. 점심때가 되면 냉장고를 열어보지만 딱히 요리할 마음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컵라면 하나 끓여서 후루룩 먹고 다시 소파로 돌아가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오후에는 낮잠을 자다가 깨면 벌써 저녁 시간. 그렇게 하루가 또 지나갔습니다. 은퇴 후 이런 생활이 벌써 3년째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동안 고생했으니 좀 쉬어도 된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공허함이 느껴졌습니다. 몸도 점점 무거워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어제 있었던 일도 가끔 기억이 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친구와 약속을 깜빡하거나 며칠 전에 본 영화 내용이 생각나지 않을 때면 혼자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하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대학생인 손녀 지은이가 병원 봉투를 들고 할아버지 집에 찾아왔습니다. 지은이는 평소보다 표정이 심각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 이번에 건강검진 받으신 결과 나왔어요. 지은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뭔가 큰일이라도 났나 싶어 민호 어르신은 가슴이 덜컥했습니다. 혈압이나 당뇨 수치가 나빠진 건가 걱정이 되었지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기억력 검사 점수가 조금 떨어졌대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아직 치매는 아니지만 경도인지장애 단계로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민호 어르신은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경도인지장애라니 그게 뭔지도 정확히 모르겠지만 뭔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특히 아침 습관을 바꾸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지은이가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귀찮고 시큰둥했던 민호 어르신이었습니다.
75살에 뭘 바꿔봤자 얼마나 달라지겠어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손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래, 하루를 바꿔보자. 아침부터 달라져야겠다. 그날 밤 민호 어르신은 오랜만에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새로운 아침을 맞이해보겠다는 다짐과 함께 말이죠. 다음 날 아침 민호 어르신은 평소보다 1시간 일찍인 8시에 눈을 떴습니다. 아직 몸이 개운하지 않았지만 어제의 다짐을 떠올리며 이불을 벗어던졌습니다. 지은이가 알려준 첫 번째 습관은 가벼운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이불 속에서 바로 일어나는 대신 손발을 천천히 움직이고 목을 좌우로 돌려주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몸이 좀 풀리는 느낌이네. 민호 어르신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창문을 열어 햇빛을 받으며 팔을 위로 쭉 뻗어보니 상쾌한 느낌이었습니다. 어깨를 돌리고 무릎을 가볍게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니 몸이 깨어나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어서 아파트 복도를 천천히 걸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10분이 길게 느껴졌지만 며칠 지나니 오히려 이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복도 창문으로 보이는 아침 풍경도 새롭게 보이고 일찍 출근하는 젊은 사람들과 눈인사를 나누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몸을 깨운 다음에는 조용히 의자에 앉아 명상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눈을 감고 앉아있기만 했는데 지은이가 알려준 대로 숨 쉬는 것에 집중해보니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이렇게 반복하니 복잡했던 마음이 정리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고마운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니 건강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깨어났으니 이번에는 머리를 깨워야 했습니다. 지은이가 사다 준 큰 글씨 퍼즐 책을 펼쳐들고 간단한 낱말 퀴즈를 풀어보았습니다. 첫째 날에는 바다로 시작하는 단어를 찾는 문제였습니다. 바나나, 바람, 바위음, 뭐가 더 있을까? 민호 어르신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머리를 쓰니 점점 더 많은 단어들이 떠올랐습니다. 바구니, 바늘, 바지, 바닷가 생각해보니 꽤 많은 단어가 있었죠. 퍼즐을 풀고 나면 신문을 읽으며 새로운 단어를 찾아보았습니다. 요즘 신문에는 모르는 단어들이 참 많았습니다. 인공지능, 메타버스, 구독경제 같은 새로운 용어들을 사전에서 찾아보며 그 뜻을 알아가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짜증을 냈던 민호 어르신이었지만 점점 이런 두뇌 활동이 즐거워졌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뇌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었거든요. 어느 날은 손녀 지은이와 함께 십자말풀이를 도전해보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는 옛날 가수 이름을 지은이에게 알려주고 지은이는 할아버지가 모르는 신조어를 설명해주며 함께 웃었습니다. 아, 이런 게 머리를 쓰는 거구나. 공부가 아니라 놀이처럼 재미있네. 민호 어르신은 혼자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이전에 민호 어르신 아침 식사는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귀찮다는 이유로 빵 한 조각이나 컵라면으로 때우는 게 전부였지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지은이가 미리 준비해둔 재료들로 건강한 아침 식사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계란 후라이 하나, 김치와 나물 두 가지, 그리고 잡곡밥 한 공기. 여기에 사과나 배 한 조각을 곁들이면 완벽한 아침 상차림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아침 식사가 번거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간단히 때우는 게 편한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차려야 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며칠 지나니 확실히 다른 점을 느꼈습니다. 제대로 된 아침을 먹으니 오전 내내 힘이 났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점심 전에 배가 고파서 과자나 빵을 찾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먹으니 속도 든든하고 힘이 나는구나. 역시 밥은 제대로 차려 먹어야 하는 거야. 민호 어르신은 맛있게 아침을 먹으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가끔 지은이가 와서 함께 아침을 먹을 때는 더욱 맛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직접 계란을 부치고 지은이가 나물을 무치고 둘이 함께 차린 밥상은 그 무엇보다 소중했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는 단순히 몸에 좋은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 앞에 앉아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는 시간 자체가 하루를 여는 소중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아침 루틴 중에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온 것은 사람들과의 교류였습니다. 이전에 민호 어르신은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사람과 대화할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아침 산책을 하면서 복도에서 만나는 이웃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이런 간단한 인사말이지만 상대방도 환하게 웃으며 대답해 주었습니다. 며칠 지나니 같은 시간에 산책하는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안면을 트게 되었습니다. 6층에 사는 박할머니는 무릎이 안 좋아서 천천히 걷는데 민호 어르신과 걸음 속도가 비슷해서 자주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병원 가는 날이에요. 박할머니가 말하면 민호 어르신은 조심히 다녀오세요 하며 안부를 물었습니다. 이런 작은 대화들이 쌓여가니 서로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은이의 권유로 동네 복지관 아침 모임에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어서 구석진 자리에 앉아 있기만 했지만 점점 다른 어르신들과 친해졌습니다. 복지관에서는 매주 화요일마다 노래교실이 있었습니다. 옛날 가요를 함께 부르며 추억을 나누는 시간이었지요. 고향의 봄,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애수 같은 노래를 부르면 어린 시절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 목요일에는 가벼운 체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이었는데 모두 함께하니 더욱 즐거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며 박수를 맞춰가며 운동하다 보면 어느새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가장 좋았던 것은 다른 어르신들과 나누는 대화였습니다. 각자 살아온 이야기들을 들으며 공감하고 때로는 조언을 해주고 받기도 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몰랐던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아침 루틴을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나자 민호 어르신은 자신도 모르게 작은 변화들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바뀐 것은 잠자리였습니다. 이전에는 밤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다가 소파에서 잠들기도 했지만 이제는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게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려면 밤에 일찍 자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생활 리듬이 규칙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활동하니 하루가 길게 느껴졌고 시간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몸의 변화도 느꼈습니다. 매일 걷기와 스트레칭을 하니 몸이 가벼워지고 유연해졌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도 예전보다 숨이 덜 찼고 어깨와 목의 뻐근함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이전에는 하루하루가 그저 지나가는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매일이 기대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어떤 퍼즐을 풀까, 복지관에서 누구를 만날까 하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기억력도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며칠 전에 누구와 통화했는지 같은 일상적인 것들이 더 선명하게 기억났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들의 이름도 잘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박할머니, 김할아버지하고 성씨로만 부르던 것이 이제는 영자 언니, 철수형하며 이름으로 부르게 되었지요. 무엇보다 하루를 기다리는 마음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이 두렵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모든 게 순조로웠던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는 여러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어려움은 일찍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늦잠을 자던 민호 어르신에게 오전 8시에 일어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알람을 맞춰놓고도 다시 잠들기를 반복했지요. 하지만 지은이가 매일 아침 전화를 걸어서 깨워주고 점점 몸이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게 일찍 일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일찍 일어나니 하루가 길어져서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복지관 모임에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집에만 있다가 갑자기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려니 부담스러웠거든요. 처음에는 말도 잘 안 하고 구석에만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어르신들이 먼저 말을 걸어주고 따뜻하게 맞아주니 점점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특히 박할머니가 민호 어르신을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처음 오신 분이죠. 저희와 함께 해요 하며 자연스럽게 그룹에 끼워주었습니다. 세 번째 어려움은 지속성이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신기함과 의욕으로 열심히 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귀찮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비가 오는 날에는 산책을 빼먹고 싶었고 몸이 피곤한 날에는 아예 침대에서 일어나기 싫었습니다. 이럴 때마다 지은이의 격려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벌써 일주일이나 하셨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하는 말 한마디가 다시 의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작은 보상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아침 루틴을 완주하면 저녁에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거나 일주일 동안 빠뜨리지 않으면 지은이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는 식으로 말이죠. 봄에 시작된 새로운 아침 루틴은 계절이 바뀌어도 계속되었습니다. 오히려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일찍 일어나니 시원한 새벽 공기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해가 일찍 떠서 아침 산책이 더욱 상쾌했고 복도 창문으로 보이는 푸른 나무들이 눈을 즐겁게 했습니다. 다만 너무 더운 날에는 실내에서 가벼운 체조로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든 나무들을 보며 걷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심어진 은행나무와 단풍나무들이 노랗고 빨갛게 물들어가는 모습을 매일 관찰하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이렇게 자세히 본 것은 오랜만이었습니다. 겨울에는 추위 때문에 실내 활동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아침 루틴은 계속 이어갔습니다. 창문을 열고 찬 공기를 마시며 하는 스트레칭도 나름대로 상쾌했고 따뜻한 실내에서 하는 명상은 더욱 포근했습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복지관 프로그램도 다양해졌습니다. 봄에는 화단 가꾸기, 여름에는 부채 만들기, 가을에는 단풍잎 책갈피 만들기, 겨울에는 뜨개질 같은 계절별 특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민호 어르신은 새로운 취미도 생겼고 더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습니다. 특히 뜨개질을 배우면서 손재주가 늘었고 지은이에게 목도리를 떠서 선물해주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아침 루틴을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민호 어르신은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습니다. 작년 이맘때와 똑같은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검사 결과지를 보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작년에 비해 기억력 검사 점수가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관리하셨나요? 민호 어르신은 자랑스럽게 자신의 아침 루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하고 명상하고 퍼즐 풀고 건강하게 식사하고 사람들과 대화한다고 말이지요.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정말 모범적으로 실천하고 계시네요. 이런 생활 습관이 바로 치매 예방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에서 나오는 길, 민호 어르신의 발걸음은 한결 가벼웠습니다. 의학적으로도 확인된 변화였으니까요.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이 두려웠는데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걷고 숨쉬고 퍼즐을 풀고 맛있게 밥을 먹고 친구들과 웃는 게 하루의 보물이 되었습니다. 복지관 친구들도 민호 어르신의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철수형, 요즘 표정이 정말 밝아졌어요. 뭔가 좋은 일이라도 있나요? 박할머니가 물어보자 민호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은 일이요. 매일이 좋은 일이에요. 이렇게 건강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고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몰라요. 민호 어르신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들이 하나둘씩 아침 산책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민호 어르신 혼자 복도를 걷던 것이 이제는 서너 명이 함께 걷는 작은 모임이 되었습니다. 5층에 사는 김할아버지는 당뇨가 있어서 운동이 필요했는데 민호 어르신의 권유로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7층에 사는 이 할머니는 남편을 여인 후 우울해하고 있었는데 복지관 모임에 나가면서 점점 밝아졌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웃다 보니 마음의 상처도 조금씩 아물어갔습니다. 민호 어르신은 자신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복지관에서 새로 오신 분들에게는 처음에는 힘들어도 조금씩 시작해보라고 격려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일찍 일어나는 것도 싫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부담스러웠거든요. 하지만 며칠만 해보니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지은이도 할아버지의 변화에 정말 기뻤습니다. 예전에 무기력하고 우울해 보이던 할아버지가 아니라 활기차고 긍정적인 할아버지가 되었으니까요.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저도 할아버지를 보면서 많이 배워요. 건강한 습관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지은이가 진심으로 말하자 민호 어르신은 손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지은아, 내가 있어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변할 수 있었어. 고마워. 민호 어르신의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이 이런 생활 습관 변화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특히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해마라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를 활성화시킵니다. 명상과 스트레스 관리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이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데 명상을 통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퍼즐이나 독서 같은 인지활동은 뇌의 예비 능력을 키워줍니다. 마치 근육을 운동으로 단련하듯이 뇌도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건강한 식사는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 비타민 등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사회적 활동은 외로움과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인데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민호 어르신이 실천한 5가지 습관은 바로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강력한 치매 예방법이었던 것이지요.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는 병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되는 병이지요. 그렇다면 예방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쌓아가는 건강한 습관을 통해 가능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보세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민호 어르신이 그랬듯이 여러분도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기억을 지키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들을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습니다. 아침의 작은 습관 하나가 만들어낸 기적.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생활 습관에 따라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습니다. 아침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오늘부터 단 5분이라도 자신을 위해 투자해보세요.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뇌를 자극하고 건강하게 먹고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기억을 지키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오래도록 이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기억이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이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